개인이 패배감에 압도를 당해도 문제이지만 공동체 전체가 이와 같은 패배감에 사로잡히게 되면 미래가 없어요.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온통 부정적인 생각밖에 없겠죠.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을 구속하시고 새로운 정체성을 주시고 그들에게 주신 사명이 너희들은 이 세상 가운데 제사장 나라가 되어라 하셨던 것처럼 교회 역시 왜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느냐? 우리로 하여금 왕 같은 제사장이 되고 거룩한 나라가 되게 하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을 보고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네, 하나님이 정말로 계시는구나, 이것을 알게 하기 위해 우리를 부르셨고 이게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고 사명이라는 거예요. 패배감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에게 당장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동일한 패턴을 가지고 움직입니다. 내가 어떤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너를 죄의 노예로, 저 율법의 노예로 두지 않겠다. 내가 너희를 구속하리라. 그리고 내가 너에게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새로운 정체성을 주겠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생의 새로운 목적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패배감에 사로잡혀 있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새로운 정체성을 주시고 인생의 목적을 주십니다. 그 주님을 함께 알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복합니다.